허선행 장사와 양평군청의 김원호 선수의 맞대결 태백급 결승입니다. 과연 어떤 선수가 승리를 가져갈지, 물론 객관적인 입상 경력이나 모든 것을 놓고 봤을 때 허선행 선수가 좀 앞서는 건 분명합니다만
태백장사의 왕좌를 가리는 결승전 경기 양 후보를 소개하겠습니다.
그래도
청사빠 여망구
씨름은
모르죠.
민속씨름 허선행 장사,
정말 알 수 없어요.
예, 그러나 또 김원호 선수가 워낙 마지막까지 뭐 희한한 기술이 들어가거든요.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네, 허선행 선수가 먼저 입장을 했습니다.
자, 올해 장사 세 번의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허선행 선수.
네,
자, 밭다리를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만은 들배지기라든지 들어뒤집기를 가장 잘하는 허선행 선수고요.
홍사빠 양평군청 김원호 선수.
그렇습니다. 네 번째 장사 타이틀에 도전하는 허선행, 이에 맞서는 양평군청의 김원호 선수입니다.
자, 김원호 선수 뭐 어떻게 보면 럭비공 같은 선수인데요.
네.
자, 어디로 튈지가 모릅니다.
<laughs>
기술이 어떻게 변할지를 모르기 때문에 자, 오늘 조심해야 되죠. 그 허선행 선수, 김원호 선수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김원호 선수는 8강전과 4강전 각각 다른 매력을 보여줬고 결승전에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또 다른 모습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까지 2021년도까지는 창원특례시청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네.
그 마산 출신인데요. 용마고등학교, 경남대학교, 창원특례시청, 마산에서만 지냈단 말이죠.
그렇죠.
하지만 이제는 그 양평군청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네.
지금 신택상 감독, 정말 선수 시절에 정관왕을 했던, 뭐 저보다는 조금 후배긴 합니다만은 정말 씨름 잘했던 그
네.
지금부터는 5판
감독이거든요.
네.
거기다 이재한 코치의 또 지도, 이재한 코치도 얼마 전까지 선수 생활을 했기 때문에 뭔가 둥지를 틀어 새로운 마음으로
3선승제로 진행되는 결승전 경기입니다. 금년 나이 24살, 1m 80cm,
네.
김원호 선수의 변화가 좀 있을 수가 있습니다.
89kg의 허선행 장사.
그렇습니다.
자, 지금 김원호 선수의 모습이 보여지는데,
세 번의 태백장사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요. 머뭇거림 없는 시원시원한 공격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허선행 장사가 청사빠를 메고 올라왔습니다.
자, 삿바가 차는데
자, 그리고 아직 태백장사 타이틀은 없습니다만 작년에 태백장사
너무 꽉 찼나요?
그렇네요.
아, 너무 삿바를 꽉, 삿바는 그 다리 삿바의 규격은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있어야 됩니다.
결승 진출, 1년 만에 다시 한번 결승에 진출해서 장사에 도전하고 있는 양평군청의 김원호 선수가
예.
하지만 저게 너무 꽉 차 있을 때는 손이 들어갈 공간이 없거든요.
홍사빠를 착용을 했습니다. 허선행 장사는 김기태 감독과 윤종수 코치가 지도하고
아마 그것을 좀 지적을 하는 것 같은데,
네.
있고요.
자, 이 삿바를 느슨하게 차는 선수들이 있고요.
김원호 선수는 신택상 감독과 이재현 코치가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꽉 끼게 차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본인이 편하기 위해 차거든요. 상대를 배려하는 것이 아니라 규정에는 주먹 하나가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만은, 자, 보시면, 자, 공간 주먹 하나, 자, 저기서 주먹 하나 들어가면 되거든요. 괜찮은 것 같은데 일단 주심이 판단할 때는 좀 너무 네, 좀 좁은 게 아닌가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좁은 게 아닌가. 예. 네, 그러면서 허선행 선수가 삿발을 다시 고쳐매고
자, 김현훈 주심의 이제 노련한, 아마 지금 심판들 중에서는 아마 그 주심들 중에서 가장 오래된 주심이 아닌가 생각되는데, 저 세심한 부분부터 아주 그 정확하게 보는
돌아왔습니다. 네.
양 선수의 대결은
아주 뭐 명심판으로 볼 수가 있고요.
네.
민속씨름 데뷔 양 선수 모두 첫 맞상대가 되겠습니다.
자, 물론 뭐 오심도 경기의 일부기 때문에 오심은 나올 수 있습니다만은 경기 운영 부분에서는 정말 대단한 주심으로 볼 수가 있죠.
5판 3선승제 중 첫 번째 판.
그렇습니다. 또 김기태 감독, 윤정수 코치, 영암군 민속씨름단, 양평군청의 신택상 감독, 이재현 코치. 또 선수 다음으로 가장 긴장하고 있을 분들입니다.
그렇죠.
예.
선수들보다 오히려 앉아있는 지도자가 긴장 훨씬 더 됩니다.
아, 그렇죠. 네.
선수들은 오히려 잡을 때, 기다릴 때 긴장을 하거든요.
네.
막상 이제 들어가지고 잡고 일어나 버리면 오히려 긴장은 덜 됩니다. 기다리는 순간이 긴장이 되죠.
네. 오늘 마지막 경기입니다. 태백 장사 결정전. 허선행 장사와 김원호 선수의 첫 번째 판입니다.
자, 허선행 선수도 상대 선수가 저렇게 되면 경고인데요. 김원호 선수.
네. 먼저 들어갔어요. 지금
그렇죠. 바로 경고죠.
조심의 시작 신호 전에 공격한 홍삭가 김원호
예, 시작이 선언되기 전에.
이제 마음이 급해요.
네.
경고받습니다.
자, 좀 침착해야 됩니다. 김원호 선수 지금 결승전에 올라가 약간 좀 흥분했어요.
네.
자, 이럴수록 좀 침착해야 됩니다.
맞습니다. 다시 한번 마음을 가다듬고 들어가야 되는데 안다리! 허선행 첫 번째 판을 따냅니다.
들배지기 안다리 1대0.
아, 허선행 선수가 역시 이제 세계의 장사 타이틀을 보유하고 있는 만큼 결승전에서도 전혀 긴장하지 않은 모습이었어요.
그렇죠. 반면에 지금 오래간만에 올라온 김원호 선수는 지금 이제 우승에 대한 열망이라든지 어느 정도 긴장을 했기 때문에 시작 전에 공격이 들어갔거든요.
네.
자, 지금 보시면 자, 한 판을 그 경고를 받았기 때문에 지금 자세가 약간 떠가 있었습니다. 이것을 놓치지 않는 허선행 선수 들어올리면서 바로 안다리 들어가죠.
그렇죠. 네.
자, 여기 뒤집기까지 시도를 했습니다만은 자, 김원호 선수 조금 한 템포만 약간 좀 낮춰야 돼요.
이제 경고를 받다 보니까 아무래도 허선행 선수가 조금 더 먼저 공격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그렇죠.
예.
왜냐면 그 100m 달리기로 지금 부정 출발을 한번 했기 때문에 바로 실격이거든요.
아, 그렇죠. 예. 아, 적절한 비유셨군요.
네.
예.
자, 그러다 보니까 스타트가 늦을 수가 있단 말이에요.
네.
지금 김원호 선수가 바로 그런 상황이거든요.
맞습니다. 선행아 장사행. 참 이런,
자, 허선행 선수의 팬들.
네, 이런 문구는 또 어떻게 생각을 하셨을까요? 허선행 선수의 팬분들이 이곳 안산 올림픽 기념관을 많이 찾아주셨습니다.
뭐 때로는 허선행 선수의 팬들 분들께서 뭐 커피차를 아예 세를 내가지고 경기장에서 선수들 또 다른 뭐 관계들한테 이렇게 또 뭐 커피를 주는데 저도 몇 잔 얻어먹었습니다.
<laughs> 아, 예.
<laughs> 네, 뭐 그렇다고 제가 뭐 편파 방송을 하는 건 아니고요.
오늘은 없더라고요. 예. <laughs> 아이, 그럼요. 예.
자, 지금 김원호 선수 조금 침착하게 삿발을 잡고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네.
조금만. 자, 허선행 선수가 어떠한 기술을 하는지 거기에 대한 대비를 어느 정도 생각을 하면서 씨름을 하면은 훨씬 편안하게 긴장 안 하고 할 수 있거든요.
5판 3선승제 중 두 번째 판.
그렇습니다.
자, 반면에 지금 자, 허선행 선수는 막 무조건 막 공격을 한단 말이에요. 지금 상대 선수들 신경을 쓰질 않습니다. 기술에.
맞습니다. 그만큼 자신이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상대 선수들은 좀 생각을 해야 되죠. 지금 아주 공격 저돌적으로 들어오는 허선행 선수를 대비한 그러한 생각을 좀 해야 돼요.
맞습니다.
자, 자세를 좀 낮게 잡고 정확한 자세에서 정확한 기술. 자, 상대가 빠르다고 빨리 움직일 필요는 없습니다.
네. 경고가 주어지네요.
자, 삿발을 좀 더 잡았다고 해서 허선행 선수에게 경고를 주고 있습니다.
청사빠 허선행 선수 자세를 잡는 과정에서 경고받습니다.
네. 태백장사 결정전 두 번째 판인데요.
아, 또 급한데요.
예.
또 마음이 급해요. 경고를 안 줄 수가 없죠.
네.
삿발을 당긴 홍사빠 김원호 선수도
이렇게 되면 자세가 또 위축되거든요.
그렇죠.
경고, 양 선수 경고 하나씩.
두 번째 판 시작됐습니다.
자, 들배지기, 들배지기, 아!
아, 이번에도 허선행인데요.
들배지기 들어오는 김원호 선수에게 잡채기로 2대0.
들배지기 대치기인데요.
네, 들배지기가 잘 들어간 것 같았는데요.
예, 들배지기 대치기로 자, 2대 0으로 허선행 선수가 앞서갑니다.
허선행 선수가 너무 유리한 고지를 점령하는데요.
자, 일단 자, 8분 능선을 넘었고요.
네. 확실히 허선행 선수가 뭐 우승 후보답게 압도적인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지금도 선제 공격을 했기 때문에 자세를 좀 낮게 갔어야 되는데 너무 높은 자세에서 들었어요.
예, 아,
지금 그러다 보니까 허리가 꺾일 수밖에 없었고, 자, 왜냐면은 그 상대를 들어 올리기 위해서 좀 낮은 자세에서 허리가 좀 살아 있어야 되는데, 자, 허리가 너무 많이 들어갔죠.
네.
자, 낮은 자세에서 좀 상대 선수를 들려고 하다 보니까 계속 빨리 선제 공격 주심 불기 전에 공격이 들어가거든요.
그렇죠.
만약에 저 타이밍에 만약에 주심이 불어준다면 오히려 그 타이밍이 안 맞는 거죠.
네.
왜냐면 상대 선수가 좀 부정 출발을 좀 빨리 한 거거든요.
<laughs> 그렇죠.
자, 그걸 김연훈 주심이 줄 이유가 없죠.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꾸 지금 이원호 선수의 스타일대로 안 오는 거죠.
네.
그렇다면 이원호 선수가 이제 생각을 잘해야 돼요. 심판이 빨리 부는 주심인지, 정확한 자세에서 천천히 부는 주심인지를 본인이 판단해야 됩니다.
네.
뭐 주심의 성향에 따라서 약간 빨리 부는 주심도 있고 늦게 부는 주심도 있거든요.
김원호 선수의 들배지기를 잡채기로 넘겼던 허선행 선수의 두 번째
자, 그렇다면 김연훈 주심은 빨리 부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네.
판이었습니다.
두 선수가 자세가 됐을 때 부는 주심이기 때문에 여기에 김원호 선수가 맞춰야 돼요.
5판 3선승제 중 세 번째 판입니다.
맞습니다. 김원호 선수가 첫 번째 판, 두 번째 판 모두 빠르게 기술을 걸다가 경고를 받았거든요.
이제는 절대로 내주면 안 되는 순간이 왔습니다. 김원호 입장에서는요.
자, 한 판이라도 따내야 잠시 세 판을 다 이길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죠.
한 판만 따면 또 세 판을 이긴다는 생각으로, 자, 이제 첫 판이다라는 생각으로 김원호 선수는 해야 되겠고, 자, 허선행 선수는 마지막까지 자, 여기서 끝내줘야 돼요.
네.
그러지 못하면 또 역전을 한다는 그런 마음으로 공격을 임해야 되겠죠.
네. 두 선수 모두 한 마음일 것 같습니다. 이번 한 판이 뭐 첫 번째 판인 것처럼, 예, 이런, 예.
그렇죠. 그런 마음으로 경기에 임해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급할 게 없는데 지금 김원호 선수, 자, 들어 뒤집기 나올 수 있어요.
세 번째 판 시작됐습니다. 들었어요. 들었어요. 허선행이 들었습니다.
들어 뒤집기 나올 수 있어요.
허선행, 허선행, 허선행.
들어 뒤집기 조심해야 됩니다.
아, 그대로 다시 붙었습니다.
배지기, 들배지기.
허선행!
허선행 우승입니다.
네 번째 장사 타이틀을 가져가는 허선행 선수입니다.
들배지기로 마무리하는 허선행 장사입니다.
아, 허선행 대단합니다.
네 번째 장사 타이틀을 추가합니다.
자, 허선행 선수, 자, 태백급의 우승을 차지합니다.
네. 아, 이 태백급의 최강자라는 것을 다시 한번 입증을 한 허선행 선수, 태백장사가 됐습니다.
네. 자, 그동안에 좀 부상이 있어가지고요, 좀 마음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그동안 뭐 출전을 한참 못했었는데요. 이제 제 컨디션을 찾아서 서서히 재활을 하면서 제 컨디션을 찾아온 허선행 선수.
네. 네.
자, 네 번째 타이틀을 가져가네요.
그렇습니다. 아, 확실히, 정말 이번에 8강전에 올라온 선수들보다 훨씬 더 노련하고 훨씬 더 이제 경험 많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결정전에서도, 장사 결정전에서도 그 모습은 어디 가지 않았습니다.
네, 여기서 들어 뒤집기를 하려고 했거든요. 자, 김원호 선수도 들어 뒤집기를 대비를 했어요.
네.
그런데 오히려 들지라고 밑으로 놔버렸거든요.
네. 아, 났어요.
자, 여기서, 그렇죠.
예.
여기서 바로 중심이 완전히 흐트러져 버렸어요. 자, 예상했던 기술이 들어온 것이 아니라 엉뚱한 기술이 들어오니까, 자, 김원호 선수 완전히 중심이 무너져 버렸죠.
그렇습니다. 한 판도 내주지 않았습니다.
네, 정말 그렇죠.
예.
자, 들어 올렸고요. 조금만 들어 올려서 여기서 들어 뒤집기도 가능하자 했었습니다만은 김원호 선수 이제 대비를 하죠. 대비를 하고 자, 딱 뒤를 쳐다보고 있죠.
네.
그런데 오히려 밑으로 놔버렸어요. 그러면서 다시 자, 툭 차면서 바로 배지기.
이 순간에 선수들의 수싸움도 굉장했거든요.
그렇죠. 여기 대비를 하고 있으면 목을 잡든지 들어짓기에 대비를 할 수 있거든요.
예. 그렇죠.
그런데 오히려 반대로 놔버렸어요.
참, 예.
중심이 완전히 흐트러져 버렸죠.
기술도 좋고 힘도 좋고 머리까지 좋은 허선행 선수네요.
네, 그러다가 뭐 몸매 한번 보세요.
예.
거의 조각을 해놔도 저렇게 쉽게 만들 수 있는 조각적인 몸매가 아닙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저렇게 인기도 많고요. 예.
예, 과거에는 뭐 씨름 선수하고 배가 나왔다 뭐 이런 <laughs> 이미지가 있었습니다만은, 자, 허선행 선수, 아, 정말 몸을 보면은 아, 씨름 선수 혹시 머슬 팀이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훌륭한 몸매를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예. <laughs> 그렇죠. 맞습니다.